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포켓몬 마피아 시즌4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코피나.
어?
<laughs> 잠깐만.
시작부터 징조 안 좋다.
빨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시작부터.
빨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야동 봤네.
어?
뭐래? 내가 넌 좋아하니?
미안합니다.
아, <laughs> 남자? 나이 34.
<laughs> 아, 한편이가 그런 거 아니었어?
정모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그냥 야라고 부르겠어. 막았어?
네.
<laughs>
<laughs>
자, 씨엔님 오늘 뭐 시작 전에 알아야 될 거 있나요? 응? 아니 이분은 또 왜? 너도 코피 났니? <laughs> 말이 없네. 한번 읽어보죠. 씨엔 아픔. 헐. 팀 리자몽이 탈락한 관계로 오늘은 노예 경매할 거임. 생존팀은 공지가 띄워지면 연구소로 모이면 됨. 이 버전의 전설의 포켓몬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상위 버전으로 버전을 검토 중임.
어.
다들 감흥이 없구만.
음.
아, 전설이 더 나온대잖아 얘들아. 점프 점프하는 애들도 오케이. 자, 일단 여러분들 흩어집시다.
가자.
가자.
투디야,
예.
어느 팀 들어가고 싶어?
편하게 나를 대해줄게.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내가 보기에 두온이 쓸만하고.
선생님, 저 데려가 주셔야 돼요, 선생님.
네?
에이, 그래도 존심 있지. 에이, 데려가 주세요. 뭐야, 다 왜 반짝거려, 곡괭이? <laughs>
그렇지. 야, 이것 봐. 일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지. 양손에 반짝곡갱이 들고 있고 용화. 그렇지. 두온이 역시 실력이 받쳐주니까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아무도 낙찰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뭐 운영팀의 노예로.
아, <laughs> 안 되는데.
안 그래도 씨엔이 아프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이따 봐요. 아, 리나야, 근데 한 가지 우리가 준비해놔야 될 게 있잖아.
네.
그 돈 남은 거 다 줘야지.
아, 으아, 으아,
다 줘야지.
아,
생산으로 맞아봤니? <laughs>
아, 아, 아,
짠!
가져가지 마!
에휴.
오, 지금 요렇게 나눴는데 20개, 19개. 조금 더 있네.
아, 나 진짜.
이거 줄까?
네. 내가 바보로 보이나, 진짜. 일단 이거 먹고 주세요, 용돈.
알았어, 진짜 이거 줄게 그럼.
빨리 뱉어요, 그거. 큐.
불만 없지 이제?
네.
오케이. 잠깐만. 아, 아니다. 아니다. 리나 주전 아니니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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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런 것도 없지 이제?
새로운 기지를 만들어야겠어.
갖고 와 다시.
<laughs> 아, 없어요.
진짜 배신하지 마 이제.
아, 알겠어요. 그건 생각 좀 해보고 일단 갑시다.
배신 안 하면 내가 진짜 좋은 거 줄게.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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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어떤 거요? 오케이.
오케이. 왜 이것만 왜 다르... 응?
나를 의심하는 거예요, 지금?
곡괭이 있으면 잠깐만 줘볼래? 지금 불안불안하지 지금? 지금 불안불안해 지금? 눈빛 흔들려. 여기 왜 조약돌이지?
아, 광질 잘하네.
뭐야? 없네? 오케이, 알겠어. 통과.
오케이. 아휴.
아우, 의심돼, 이씨.
<laughs>
안심 좀 하게 해줘, 제발.
없어, 없어.
없는 거 맞지? 알았어.
그럼요.
할 거 해, 리나야.
네.
<laughs>
<laughs> 아이, 진짜.
아이, 알았어. 진짜 가자. 아이, 진짜, 진짜, 진짜로, 진짜. 여러분, 근데 저 이거 조합은 좀 괜찮은 편인가요? 이상해 짱이, 구라지 이거, 불타는 왕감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괜찮은 조합인가요? 아니면은 조금 뭐 다른 걸 또 잡아야 된다, 케빈님. 이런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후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 대짱이 나이트!
그러네. 대짱이 나이트가 필요하네. 요 옆에 가면은 늪지대 있거든요. 가서 그러면은 찾아봅시다. 저희 채널 최케빈에서 자랑하는 코너 속의 작은 코너 리나 크리스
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미션, 메가 대짱이를 찾아라.
메가예요?
네, 메가입니다. 메가. 왜요? 못해요?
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죠? 그러면은 저쪽에 늪지대가 보이죠? 자,
예.
출동해 주시죠.
아, 어떻게 찾지?
리나님 근데 출연료 받으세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나중에, 나중에.
메가니까 3배로 받을 겁니다.
얼만데?
다이아 코인 3세트.
없는데?
어? 그럼 저 이용 못해요.
근데 리나님 노예 아니었나요?
<clears throat> 저 이 팀 팀장입니다. 제가 피카츄 팀 대세라고요.
출연료.
우와, 신난다. 너무 신난다.
이건 뭐야? 그린은 yes고 레드는 no다. 아, 말을 한마디도 안 하겠다? 그런 거야? 아, yes. 아, 그런 거구나. 아, 오늘 뭐 <laughs> 물건이 많네, 오늘. 물건이 많아. 아, 4명. 4명, 4마리. 진행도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Yes.
날로 먹네.
날로 먹네, 오늘 사회자. 아, 좋습니다. 그럼, 알았어요. 그러면은 경매 룰은 지난번이랑 똑같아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가장 높게 부른 사람이 낙찰이 바로 되는 게 아니고, 거절당하면 나머지 두 팀이 16코인씩 CN님한테 지원을 받는 겁니다. 알죠? 맞죠? 오케이, yes. 자, 그러면은 처음 좀 세게 가볼까요? 첫 번째 경매, 우리 티티! 티티 갑니다.
티티티!
티티, 여기 티티 앞쪽으로 왜요? <laughs> 이거 또 뭐야? 아, 뭐 바라는 게 많아. 아, 티티? 아, 티티 써있는데? 이름 티티. 특징 나이 제일 많음. 깨지마, 깨지마, 야, 깨지마, 깨지마. 설명 똑똑함. 참여자 전체 중에 top3. 포켓몬 못함. 못하는 것도 top3.
화난다고 부수면 안 된다. 티티야. 자, 그럼, 기본 경매가 있어야 되는데, 기본 경매가 다이아 3개? 콜?
오케이.
No? 그러면은 더 비싸게? 아, 4? 4개? 오케이, 알았어요. 자, 그러면 4개 바로 뭐 가야죠, 뭐. 따따따따. 자, 거세요, 여러분들. 와, 또 연비의 마수가 또.
디티 언니 내가 데리고 가야지.
빼겠습니다.
오케이. 자, 요렇게 되면은 티티님은 27 다이아 동전에 연비팀으로.
아!
<laughs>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나오세요.
위쪽으로 해서 나오세요. 아, 거부?
이제 일해야 돼.
잠깐만, 거부야? 그냥 나오네. 순순히 나오는데?
운도 좋아.
오케이. 자, 다음 경매자 리온입니다. 특징은 시청자, 출전 기록 한 번, 근데 이겼음.
오.
중요한 건 이겼음이야. 리온님 앞쪽으로. 그리고 리온이는 우리 엘리멘탈워 팀원이에요. 참 일 잘하는 친구예요. 아, 이렇게 하면 연비가 일 못하는 친구예요.
좋았어. 언니 일꾼 들어왔다.
아, 되게 못해. 이거를 덤벼.
빠질게요.
아!
<laughs>
어디 앙탈이야.
리온아, 몸값 올려줄게. 포기해.
아니야, 너 지금 포기해도 야 16개 더 해봤자 너 안 돼.
돼요.
되는구나. 되네.
포기해. 포기해!
나온다. 아, 다행이다.
포기하라고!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너무 세기 때문에 빼야죠.
그래.
야, 이건 이렇게 빼준다고?
우리 팀 가자, 우리 팀 가자.
나 40개인데.
우리 팀 재밌어, 우리 팀 가자.
용화님, 어떻게?
<laughs>
거부? 아니면은 수락? 수락하시면 그냥 나와주시면 돼요.
야, 솔직히 우리 팀이 제일 편할걸? 야! 야! 우리 팀 가.
앉았다, 쟤. <laughs>
눌러 앉았는데?
아니! 거부하면 못 데려갈 줄 알지? 거부하면 못 데려갈 줄 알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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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아니야? 아, 아니야. 거부했어요. 랜드랑 가. 자, 요렇게 해서 27개 플러스 16개로 용화님 거부권 행사했지만 낙찰. 나오세요.
<laughs> 가야지.
자, 다시 주세요. 다음. 투디야, 넌데?
왜, 그래요? <laughs> 뭐 애매하지? 참 애매하네, 자리가.
저 기권하겠습니다.
아,
애매한데. 이름 투디, 특징 멤버, 설명 멤버 중 초록색 담당.
투디야, 너 뭐 한 거 없니?
끝이야? 디자인 전공 뭐 그런 거 없어?
없는데?
저 로켓단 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로켓단은 랜드팀인데?
싫은데, 그러면? <laughs> 그건 싫은데.
저희 안 받을 거거든요. 편하게 하세요.
안 갈 거거든요?
시작 가격은요?
적당히 하세요. 얼만데? 야, 나 이거 가면 쫀심 상해서 이거 일 못한다.
일도 못한대요.
<laughs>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일단 나는 뭐 하긴 했어. 하긴 했어. 뭐야.
<laughs>
일단 나도 하긴 했어.
에이,
아이, 그래도 이거 멤버인데.
그래, 멤버인데 하긴 해야지.
아니, 저기요. 아니, 은근히 슬쩍 니네 올린다, 슬슬.
아니, 멤버들 성의는 보여야지.
아이, 정말로. 이렇게.
난 많이 썼다.
저기요? 저기요, 얼만데? 얼만데? 드러나 보자. 얼만데?
높아.
나도 많이 쓴 것 같아.
완전 높아.
아, 진짜?
이 중에 제일 비싸, 투디님.
어, 야, 투디야, 너가 지금 제일 비싸. 사람들이 처음부터 가격을 너무 많이 올렸어.
이 사람들 거짓말한다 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투디야, 그 7개 내가 <laughs> 낙찰됐거든?
예. <laughs> 내가 이거 고민을 해봤거든? 한 3초 고민. 이거 내가 거절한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돈을 더 낼까? 고민을 해봤는데.
거부할래 말래? 아, 일단 거부하면 판세는 바뀌어. 거부하면은 연비가 일단 1등으로 올라서게 되어 있거든?
아, 진짜 그건 싫지. 그건 안 되지. <laughs> 그건 절대 안 되지.
나오세요 그러면.
아, 근데 이거 그대로 7개라고요?
네, 7개인데요?
에메랄드도 다이아 7개?
네.
<laughs> 내가 나가야 돼.
얘 에메랄드 7개야, 에메랄드 7개.
내가 이걸 나간다고 해서 내 가치가 높아질 것 같진 않아. 안 나간다고 해서.
나오세요 그럼.
그러죠? 예. 글쎄요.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자, 아자!
피카츄 화이팅!
파이팅!
나이스 2명.
여기 나가는 길이 어디야?
나이스 2명 좋아. 예, 두온이
멤버보다 하이라이트.
두호님 좋지.
시청자인데 포켓몬 실력이 검증이 됐어요. 정말 잘해. 포마 많이 해봤고 진짜로 정말 잘하기 때문에 일단은 시작 가격은요? 와, 뭐야 이거.
바로 올려야지.
바로 레이즈 가야지 얘들아. 바로 바로 달려야지 얘들아. 뭐 하는 거니? 성의를 보여라.
아.
그러면 아,
아, 야, 야.
야, 그러면 요렇게 일단 해서 연비 이기게 해놓고 일단 결과 보자. 랜드야 어때?
그럴까요? 거절할 수도 있잖아, 일하기 싫은데.
그러니까 거절할 수도 있으니까.
이 팀은 포켓몬 하는 팀이 아니야.
일 안 시키게. 두온아, 너는 광질 이딴 거 없고 그냥 포켓몬만 키우면 돼. <laughs>
와, 이런 제안을
그거 다 사탕 발림이야, 사탕
돈은 우리가
한다고?
발림. 그거 다 사탕 발림.
벌어준다.
그거 다 사탕이에요, 사탕.
<laughs>
악마의 속삭임이라고.
나머지가 돈 번다.
야, 편하고 싶으면 우리 팀 와야 돼요.
아, 두온이 결정 어떻게 할 것인지, 거부할 것인지.
포켓몬만 키우면 돼.
돈은 있다.
포켓몬만.
돈은 있다.
오,
야,
편하게 우리 팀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두온 올라오나요?
야, 올라와. 포켓몬만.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뭐야, 거부야? 오케이. 오케이, 거부야. 지금 차마 연비 얼굴 못 보지.
이거 봐.
최고.
나 돈 더 있어.
나 요렇게까지 간다. 야, 이게 나 최선이야. 끝이야 이제.
뺍니다.
아.
아! 아!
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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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야, 근데 진짜 엄청난 가격에 팔렸어요. 거의 지금 다이아 동전 80개가 넘는.
네?
<laughs>
거의 내 10배를 <laughs> 내 10배.
곱하기 10 해도 모자름.
곱하기 10배도 안 돼, 투디야. <laughs>
아, 나 약간 좀 눈물 난다.
아니, 아니야, 투디야. 야, 그래도 너가 나중에 최종전에서 두온이를 이길 수도 있잖아.
오! 그거 엄청
가치를 증명하면 돼, 우리가.
오!
그러자. 다 됐습니다, 씨엔님. 아, 돈 많이 버셔서 좋겠네, 이분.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이게 말이 다르잖아요.
왜요?
안 나오잖아요, 지금.
바다도 찾고 돈도 줬잖아요.
이 버전은 메가대장이 출연 안함. 잠깐 게임 모드. 진짜 그럴 수도 있어. 아, 이래서 버전업을 한다고 했구나. 제 리나님,
예?
돌아갑시다.
왜요?
안 나와요.
뭐, 애인이 기다리면 나오잖아요.
아니에요, 없어요, 이 버전에는.
아우, 그런 것도 안 알아보고 나한테 찾으라 그러고.
네!